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4월 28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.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1시간 봉을 봐도 고점 낮추고 있고, 저점 떨어뜨리고 있고, 근데 이 지점이 그렇게 좋은 지점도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쫙 당겨가지고 뒤로 당겨봐도 떨어졌다가 못 올라가고, 그냥 안 좋은 자리에서 머물고 있는 건데, 이 머물고 있는 것 또한 조금씩 낮추고 있다. 이렇게 가다가 한번 또 훅 떨어뜨릴 것 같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합니다. 지금은 일단 3660만원은 두 번 뚫었어요. 한 번 뚫고 여기서 한 번 뚫고 여기서 두 번 뚫었는데, 이번에도 한 번 더 뚫을 것 같은데, 이번에 만약에 뚫리면 3,500만원을 뚫고 내려가는지 아니면 좀 지켜주는지, 그리고 뚫더라도 반등이 또 다시 오는지 안 오는지, 이거 세 가지를 좀 체크해야 됩니다. 다른 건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뚫고 내려간다면, 만약에 제가 시간이 지나서 지금 영상 찍을 때 혹시라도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, 영상을 찍고 난 뒤에 내려간다면 제가 멤버십 분들에게는 밴드 공지를 올리고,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게시글 올려서 추가 매수하라고 신호 드릴 테니까 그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혹시라도 이제 뭐 일하시다가 아니면 오늘 주말이니까 가족들과 시간 보내시다가 늦게 보거나 그러시면 반등이 왔는데 많이 올라간 게 아니면은 그냥 물타기 해도 되고, 근데 내가 진짜 너무 늦게 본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좀 반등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 느끼겠죠. 아니, 느꼈다는 거죠. 그럴 때는 좀 물타기 안 하셔도 됩니다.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올린 거는 또 떨어지게 돼 있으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, 제가 물타기 하라는 데가 물론 중요한 포인트라서 물타기를 하라 하지만 거기가 저점이라서 하는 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저도 저점이 어딘지는 알 수가 없어요. 저도 사람이고 그래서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래를 갖다가 여러분 여기서 좀 더 떨어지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매수하세요 이런 게 아니고, 그냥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처럼 그냥 똑같습니다. 똑같은 개미고 뭐 다른 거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꼭 맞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있는데, 제가 신호 드릴 때 웬만하면 같이 물 타셔서 똑같이 대응을 하셔서 가야지, 따로따로 가시면 좀 영상을 계속 보고 따라오신 분들은 좀 플랜이 달라질 수도 있다. 하지만 웬만하면 제가 신호 드릴 때 여유금이 있는 걸로 물타기 하셔야 되지, 또 과감하게 뭐 대출 끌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니다. 진짜 그렇게 하려면 아무도 안 할 때 진짜 비트코인 다 망했다 그러고 망했다는 소리조차 안 날 때 그렇게 하면 모르겠는데, 그게 아닌 이상은 그렇게까지 하지 마라. 그냥 여유 있는 그 돈으로 해야 투자가 되지, 영혼까지 끌어서 하게 되면 이렇게 잠도 못 자고 사람이 피폐해집니다. 일단 비트 차트부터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1시간 봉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3660만원을 지켜주고 있지만 두 번 뚫렸다는 거, 그리고 하락은 충분히 열려 있으니까 3500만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. 문제는 3500만원을 깨고 내려온다면 얼마큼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2천만원대 가는 거예요. 그러면 그렇게 되면 좀 물타기 하는 거를 좀 신중해야겠죠. 좀 더 많이 떨어졌을 때 해야겠죠. 여유금을, 현금을 계속 모아 가시고 그 현금을 다른 코인에 매수하는 그런 타이밍이 아닙니다. 지금은 올라가는 상승장일 때는 뭐 빨리빨리 순환하면서 이 코인에서 적당히 먹고 저 코인 또 가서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만, 떨어지는 장에서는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코인들을 잘 갖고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. 물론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 말고도 갖고 계신 게 있을 거예요. 그런 거를 저는 버리지 말고 내가 소개하는 거 해라 그런 뜻이 아니고, 여러분들이 그냥 다 똑같습니다. 지금 알트코인 상황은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 이 차이인데, 먼저 올라간 것도 내려오고 있고, 오히려 안 올라간 것들은 그냥 그 자리는 좀 지켜주고 있어요. 제일 저점은 또 지켜주고 있고, 많이 올라간 거는 또 그만큼 영향 받아서 다시 또 다 내렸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장은 또 좀 오래 가져갈 그런 장은 아니지만, 물리신 분들은 계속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러고 나서 시장이 이제 전환됐을 때 정말 아무도 살 수 없는 그 평단가를 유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든든하다 이런 느낌 날 정도로 그런 느낌이 오니까 함부로 팔지 말고 일단 시장이 좋아질 때까지는 많이 힘들겠지만 그때까지 잘 버텨보자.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고요. 일단 비트코인 1시간 봉은 충분히 하락이 열려있다. 일봉도 하락하는 도중이기 때문에 뭐 별게 없어요. 3,500만원까지 열려있는데 3,500만원은 안 깨줬으면 좋겠는데, 이걸 깨고 난 다음에 얼마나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많이 내려가게 된다면 제가 멤버십 분들에게는 밴드로 공지를 하고 추가 매수하라고 공지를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일반 구독자분들은 유튜브 게시글을 올려서 보실 수 있게 할 테니까 그 신호에 맞춰서 하시되, 내가 너무 늦었다고 생각되면은 물타기 안 해도 되지만 어느 정도 큰 차이가 안 난다. 제가 하라 했던 시간대 평단가랑 큰 차이가 안 난다 그러면 해도 됩니다. 물론 제가 말했던 자리가 완전 저점은 아니에요. 저도 그런 건 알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한 곳이 돼서 제가 이제 물타기 하라 하니까 그것만 참고하셔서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. 일봉 주봉이 계속 하락세입니다. 왜냐, 1시간봉에서 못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희망회로는 돌려도 좋지만, 너무 막 희망회로 돌리는 건 괜찮지만 너무 이제 막 차트만 계속 보지 말고 일상생활 하시면서 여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주말이고 하니까. 요즘은 또 주말에도 상관없이 내리긴 하던데, 많이 내리면 제가 보고 신호 드릴 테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진입한 알트코인들도 하나씩 보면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못 올려줬죠. 근데 어떻게 해서든 자리는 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어떤 자리, 이런 자리, 전 저점, 제일 저점이었던, 제일 많이 떨어졌던 이 부분은 좀 지켜주고 있고, 디센트럴랜드도 좀 많이 올라갔죠. 제가 말했던 게 이런 거예요. 처음에 많이 올라간 것들은 계속 또 내려가고 있다. 그만큼 영향을 받고 있다. 다시 이 부분을 향해 내려오려고 영향을 좀 받고 있는데 아직은 그래도 초반에 많이 올려줘서 디센트럴랜드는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일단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는 물타기를 3번 했고, 아직은 추가 물타기는 안 할 테니까 현금은 계속 모아가시되 신호 드릴 때까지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폴카닷도 동일해요. 폴카닷도 여기가 제일 많이 떨어졌던 저점이거든요. 근데 올리는 거 그렇게 많이 올린 것도 아니고 안 올린 것도 아니고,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거의 또 내려왔죠. 샌드박스처럼. 그래가지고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이런 거 봤을 때는 안 올라간 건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는데, 최고 많이 내려간 자리를 잘 버텨주고 있는데, 올라간 거는 또 다시 또 내리는 게 보이죠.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죠. 그리고 엔진코인도 그렇게 많이 올려준 것도 아니고 그렇게 안 올려준 것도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이 자리는 그래도 지키고 있다. 700원대. 좀 내려오긴 했지만 맞죠? 지켜주고 있죠, 이 부분. 하지만 다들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그렇고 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지켜주고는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괜히 추가 하락이 올 수 있는 장에서 다른 코인을 매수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주고 있는, 알려주고 있는 코인들이 아니더라도 비슷할 거예요, 차트들이. 왜냐면 알트코인이 지금 거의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는 것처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뭐 어떤 거 하나가 특별하게 좋다 이런 게 없는 시장이고, 지금은 거의 하락장이니까 하락장에서 버티는 방법은 그냥 여유시드를 이상한 데 쓰지 말고 각자 가진 코인에만 물타기 하고, 괜히 다른 코인에 가서 코인 개수 늘릴 필요는 없다. 내가 가진 코인만 잘 들고 가도, 평단가 낮추면서 들고 가도 코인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괜히 다른 코인에 눈 돌리지 마세요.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 한번 보면 그렇게 없어요. 10% 못 올렸네. 보면 아쉽게도 10% 못 올렸지만 어쨌든 좀 올려주고 있는 게 차트가 그렇게 좋진 않다. 하이브도 그렇고 내려가고 있는 도중에 조금씩 올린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좋다 안 좋다 이런 걸 못 느끼겠어요. 그래가지고 함부로 다른 코인 매수하지 말고 갖고 계신 코인 잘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